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주치의, 내과 전문의, 그리고 심장 전문의 황인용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자주 먹는 건강기능식품들, 특히 홍삼, 유산균, 오메가쓰리, 비타민 이런 것들이 약과 어떻게 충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약과 함께 먹으면 특히 주의해야 하는 건강기능식품들을 더 자세히 다뤄보려고 합니다. 나는 간 수치가 높아서 밀크씨슬을 먹어. 나는 피로회복에 좋다고 하니까 코엔자임 큐텐을 먹는데, 나는 관절이 아파서 글루코사민을 먹어. 나는 빈혈 때문에 철분제를 먹기 시작했어. 나는 밤에 계속 쥐가 나. 그래서 요즘에는 마그네슘을 먹어. 혹시 이 중에 내 얘기가 있으신가요? 그러면은 특히 오늘 이야기를 집중해 주세요. 시작합니다. 저번 회에 이어서 다섯 번째로 밀크씨슬이라는 보조제가 있습니다. 제 주위에도 많은 분들이 간 수치가 높다, 나는 회식도 많고 술을 자주 마신다 하시면서 간 건강을 위해서 밀크씨슬이라는 것을 같이 챙겨 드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간 수치가 높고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콜레스테롤도 높아서 스타틴 계열의 약을 드신다거나 아니면은 항생제, 소염진통제를 자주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약들을 밀크씨슬과 같이 드시면 오히려 간에 무리를 줄 수 있다는 보고들이 많은데요. 간은 우리 몸에서 해독을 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밀크씨슬이 약물 대사를 방해하면 오히려 간에 독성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 내 간이 안 좋다고 생각되면 그래서 밀크씨슬을 먹어야 하나라고 생각이 드시면 혼자 결정하지 마시고 간 수치 꼭 확인하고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에 드세요. 여섯 번째로 요즘 젊은 직장인 사이에서 피로회복제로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코엔자임 큐텐, 이거 드시는 분들 많습니다. 문제는 이 코엔자임 큐텐을 혈압약과 함께 드시면 혈압이 너무 많이 떨어질 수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뇌졸중, 관상동맥질환, 경동맥질환, 대동맥질환 등이 있어서 혈전 예방을 위해서 피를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경우에는 이 코엔자임 큐텐이 이 피를 묽게 하는 약의 효과를 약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혈전이 생길 위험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심장질환, 혈전을 예방하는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코엔자임 큐텐 복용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어느덧 일곱 번째입니다. 글루코사민 이야기를 할게요. 주위에 무릎 아프신 분들 정말 많죠? 그리고 이분들 관절에 좋다고 글루코사민 챙겨 드시는 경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글루코사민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많이 알려져 있어서 부모님께서 무릎 관절로 고생하시는 것을 본 아들이나 딸, 며느리, 사위들이 부모님께 선물로 챙겨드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무릎이 아프신 분들 경우에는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대부분인데 이분들의 경우에는 당뇨가 있거나 혈전을 예방하는 피를 묽게 하는 약들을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글루코사민이 혈당을 올릴 수 있어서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조심해야 한다는 점 혹시 알고 계셨나요? 실제 제 환자분 중에 당뇨가 있는 분이 있었는데 늘 따님과 함께 오시는 분이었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정기적으로 당뇨 검사를 했더니 당뇨 수치가 올라가서 제가 잔소리를 조금 했는데요. 어머님은 아니 내가 평소보다 간식을 더 많이 먹은 것도 아니고 아이스크림을 더 먹은 것도 아니고 운동도 똑같이 했는데 당뇨 수치가 올라갔다고 많이 속상해 하셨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따님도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일 나가 있는 사이에 집에서 뭘 먹는 거냐, 또 과자 같은 거 몰래 먹는 거 아니냐 하시면서요. 아니, 어머님이 너무 억울해 하셔서 제가 그때 이후로 식사나 운동 외에 건강식품 같은 것이라든지 다른 생활의 변화는 없으셨냐고 여쭤봤었는데요. 그때 나왔던 이야기가 내가 요즘에 무릎이 좀 많이 아파서 딸이 글루코사민을 사다 줘서 그걸 먹고 있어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그러면은 그 글루코사민 한번 끊고 다시 우리가 조금 있다가 검사를 해보죠 라고 했는데 여러분께서 이쯤 되면 예상하시듯이 글루코사민을 끊고 나니 혈당이 다시 좋아졌습니다. 다음번에 어머님을 뵐 때는 따님이 좀 미안해 하셨어요. 괜히 글루코사민을 효도하는 마음으로 사드렸는데 병 주고 약 주고 한 것 같다고 하시면서요. 물론 그 사이에 뜨끔하셨던 어머님께서 실제로 음식을 더 조심하셔서 운동을 더 많이 하셔서 혈당이 내려갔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당뇨가 좋아졌으니 잘된 일입니다. 글루코사민이 당뇨를 더 나쁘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은 정말 저도 이렇게 의학 공부를 하기 전까지는 몰랐던 사실이었습니다. 또한 혈관이나 심장 문제, 뇌졸중 위험 때문에 피를 묽게 하는 와파린 같은 약을 드시는 경우에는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뭔가요? 당뇨가 있거나 심혈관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글루코사민 복용 전에 꼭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로 마그네슘 약입니다. 마그네슘 정말 많이 드십니다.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많은 이유로 드시게 되는데요. 변비가 심한 분들께 마그네슘을 드리면 변비가 좋아지기도 하고요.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마그네슘을 드리면 주무시는데도 도움이 되곤 합니다. 그리고 나는 밤에 늘 쥐가 나서 고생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 근육이 뭉쳤을 때 그 근육을 이완해주는 역할로도 마그네슘이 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다재다능한 마그네슘을 일부 항생제랑 같이 복용하면 약의 흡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께서 이 이름들을 외우실 필요는 없지만 테트라사이클린계나 퀴놀론계 항생제를 복용 중이라면 두세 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그네슘은 드시되 다른 약들과 시간의 간격을 줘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은 철분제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철분제 정말 많이 드십니다. 그런데 이 철분제는 공복에 따로 드셔야 흡수가 잘 됩니다. 이걸 의외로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갑상선 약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레보티록신, 영어로는 levothyroxine이라고 하는 약이나 아니면 칼슘제와 함께 드시면 서로 흡수를 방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철분은 되도록이면 공복에 다른 약들과 최소 두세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복용을 하셔야 합니다. 건강기능식품, 몸에 좋다고 생각해서 챙겨 드시는 거, 내 부모님 생각해서 챙겨 드리는 거 다 좋습니다. 하지만 처방약과 함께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몸에 좋은 줄 알았던 습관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내 건강은 누가 챙겨주지 않더라도 내가 꼭 챙겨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아는 만큼 건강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건강에 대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콩닥콩닥 황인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